테스트 시작하기. 친해지고 싶은 냥이를 만났어. 어떻게 다가갈 거야? 바로 다가가서 말 걸 거야. 잘못 눌렀다. 뒤로 가야 되나? 안 돼. 고야미 테스트. 나는 어떤 고양이일까? 시작하기. 친해지고 싶은 냥이를 만났어. 어떻게 다가갈 거야? 바로 다가가서 말 걸 거야. <laughs> 그런데 고양이니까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겠지만, 그런데 내가 다가가서 그런 제스처를 보이면 그쪽에서도 다가올 테니까 바로 다가가서 말 거는 게 좋을 것 같아. 요. <laughs> 다른 냥이가 내 음식을 빼앗으려 할 때 어떻게 할 거야? 조금 뜯어서 나눠줄 거야. 바로 냥냥펀치 날릴 거야. 음식을 빼앗으려고 하면 나는 내가 생각하는 정량이 있는데 그거를 바꿔먹자고 딜을 하려는 게 아니고 빼앗으려 하는 행동을 하는 거면 그게 잘못된 거를 이 사람은 알고 수행을 하는 거니까, 근데 폭력이 아니더라도 그게 그렇게 당연하게 나눠줄 것 같진 않아서 냥냥펀치 쪽이 더 맞겠다. 밖에 나가고 싶은데 같이 놀 냥이가 없을 때 어떻게 할 거야? 여기저기 다른 냥이들에게 전화 돌릴 거야. 어쩔 수 없지. 집에서 쉴 거야. 밖에 나가고 싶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감정이라서 꼭 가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혼자 가기 조금 애매하다 그러면은 전화 돌릴 수 있다. 다른 냥이가 기분이 안 좋냐고 물어보네. 아무렇지 않은데. 진짜 아무렇지 않고 표정이 안 좋아 보였나? 신경 쓰이고. 기분이 안 좋아? 아무렇지 않은데? 찐찐 냥이가 다른 냥이랑 싸워서 상처가 났어. 뭐라고 할 거야? 왜 싸웠어? 물어볼 거야. 괜찮아? 물어볼 거야. 이유야? 아니면은 감정을 물어볼까? 이런 거 같은데, 싸워서 상처가 났어. 그러면 괜찮아? 처음 보는 시즌 한정 메뉴를 발견. 이때 나는 늘 먹던 걸로 주문한다. 시즌 한정 신메뉴를 주문해본다. 그, 음, 어, 주문을 하는 거면, 어, 음, 시즌 한정 신메뉴가 평소라면 도전을 해볼 텐데, 늘 먹던 걸로 주문하는 경우가 더 저한테 편할 것 같고, 평소 다른 냥이들에게 대해 내가 더 자주 듣는 말은 이런 생각을 안 해봤다고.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해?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해? 친구 냥이와 만나서 더 자주 하는 얘기는 최근에 있었던 일이나 소소한 일상, 앞으로 하고 싶은 일이나 만약에 드립, 밸런스 게임, 드립이나 밸런스 게임. 왜? 더 재밌어 하고요. 다른 냥이가 나에게 냥이 모임에 꼭 와달라고 했어. 아, 언제 어디서? 이거는 좀 갈 마음이 클 때. 냥이 모임 그게 뭐야? 모임에 대해서 궁금한 거니까. 누가 좀 와달라고 하면은 대부분 갑니다. <laughs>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언제 어디서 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고, 냥이 모임에 그래서 참석하게 됐죠. 그쵸, 그쵸. 근데 내일이에요. 그러면 자기 전 미리 준비를 한다? 당일에 준비한다. 저녁 모임이면 당일에도 하는데 뭐 점심시간쯤이다 그러면 자기 전에 또 냥이 모임이 처음 가보는 거라서 방금 몰랐던 거니까 미리 좀 준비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친구 냥이가 당일에 약속 취소를 했어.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어떡하게. 아, 짱난다. 손절까지 생각한다. 헉, 너무 실망한 거지. 짜증은 나지만 사정이 있을 거라 생각한다. 친구 냥이가 당일에 약속을 취소했어. 어, 얼마 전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당일 아니고 전날에도 약속 취소를 하거나 당일 약속 취소를 하거나 이게 나랑만 한 약속이면 상관이 없을 테지만 이 친구들 간의 모임이라서 그걸 내가 주도한 입장이고 그러면 이 약속 취소가 생각보다 조금 격하게 더 다가오는 것 같고, 하지만 사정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죠. 하지만 그 약속 취소의 경험을 이제 가지고 그 친구를 이제 대하죠. <laughs> 약간 뒤끝 아닌 뒤끝이 있는데 없는 척 숨기느라 약간 좀 스스로 피곤한 타입인 것 같은데 앞이 맞는 것 같아요. 현재까지 생각한다. 여기에 더 오히려 가까운 것 같아요. 친구 냥이와 여행을 떠날 때 나는 발길이 이끄는 대로 가는 게 좋다. 미리 정해진 루트대로 가고 싶다. 여행을 떠나려고 하는데 미리 정해진 루트 이거를 상호간에 다 이야기를 하고 발길이 이끄는 대로. 근데 여행을 간다는 게 어쨌든 제한적인 정보니까 발길이 이끄는 대로 가는 게 오히려 더 풍부한 선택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앞이 더 성향이 맞는 것 같습니다. 나는 어떤 고양이일까? 나는 터키시 앙고라다. 냥. <laughs> 결론이 뭔데? 과정보다 결과가 중요하다. 친구들 사이에서 늘 대장이다. 한번 시작하면 끝은 내야 한다. 사소한 것도 계획을 세우는 편이다. 불필요한 가정성은 피합니다. 효율적이지 않은 건 납득할 수 없다. 음. 음. 속마음은 좀 와닿는 속마음은 속으로 결론이 뭔데. <laughs> 그리고 대장? 대장? 친구들 사이에서 대장, 좀 게으른 대장이면 맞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 쫄병입니다. 꼭 끝을 봐야 한다. 이러지 않는 것 같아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끝이 나면 좋은 거고 사소한 것도 계획을 세우는 편이다. 이게 혼자 있을 땐 안 그런데 일이라고 어쨌든 그 일의 범주에 약간이라도 걸치면 계획 공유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불필요한 감정 소모는 피하는 편이다. 불필요하다. 감정 소모? 안 하려고 노력은 하고요. 효율적이지 않은 건 납득할 수 없다. 그런데 사람 간의 관계에서 이 효율적인 게 항상 옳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걸 강요하지는 않지만 이 효율적인 게 이제 내면화된 그런 관계에서는 편하죠. <laughs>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끝.